공통영어 일 YBM 박준원 이과엠 Further Reading 보자. In twenty twelve, 이천십이 년에 과학자들이 만났습니다. At the University of Cambridge, 캠브리지 대학교에서 만났대. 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부사용법의 목적. To talk about, 그치, 이야기하기 위해서. 뭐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야? Consciousness, 의식에 대해서. In humans and animals, 인간과 동물의 의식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위해서 캠브리지 대학교에 있었대. Consciousness means, 의식이라는 것은 의미합니다. 뭘 의미한대? 가지는 것을 의미한대. Subjective experiences, 주관적인 경험이나 혹은 인식을 가지고 있는 것을 의미한다고. Have가 동사로서 기능 그대로 하니까 동명사지만 동사로서 기능하잖아요. 그래서 뒤에 두고 subjective experience or awareness는 요 have의 목적어. 이 having 전체는 뭐야? Means의 목적어 되는 거고. 이와짜인 the scientists, 그 과학자들은 알게, 아, 뭐야, 알아냈습니다. 발견했습니다. That 접속사 이하를. Animals, 동물들은 have emotions, 감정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뭐 할 수 있다? Can have consciousness, 의식을 가질 수도 있다고. 뭐처럼? 인간처럼 의식을 가질 수도 있다라는 것을 뭐 했습니다? 발견했습니다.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African gray parrots, 아프리카 회색 앵무새는 have shown, 현재 완료네. 현재까지 보여주고 있대. 증거를 현재까지 계속 보여주고 있는 거지. 음, 뭐의 증거? Of consciousness, 의식이 있다는 그 의식의 증거를 현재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떤 증거냐면 that하고 음, 주격관계대명사 is almost as as that of humans 이렇게 나왔고 that은 누구? Evidence의 지시대명사지. 인간의 의식만큼이나 발달되어진, almost 비슷하게, 거의 비슷하게 발달되어져 있는 그러한 의식. that이 꾸며주고 있는 거는 consciousness, 의식이겠네. 해석하면 어떻게 돼? 거의, 그치, 발달되어진 것 때 뭐 되어진 것이래. 뭐만큼이나? 인간의 의식만큼이나 발달되어진 그런 의식의 증거를 현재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누가? 앵무새가. Even octopuses, 심지어 octopus들도, 문어들도 have the brain, 뇌를 가지고 있습니다. 뇌, brain structures 여기네. 뇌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뭐한 뇌 구조냐면 하고 누구 생략? 주격 관계대명사와 비동사 생략된 거지. 그렇게 가지고 있는 것으로 과학적으로 확인된 거니까, 밝혀진 거니까 현재까지 똑같으니까 항상 현재 시제. 그래서 which structures 복수니까 아이고 are가 나와야지. Which are needed, 필요로 되어지는 뇌 구조지. 뭐를 위해서? Subjective experiences, 주관적인 주관적인 경험을 경험에 경험을 위해서 필요로 되어지는 그런 뇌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Drugs 약물이지. 어떤 약물이냐면 that하고 주격관계대명사 affect 영향을 준대. 인간의 의식에 영향을 주는 그런 약물은 역시 영향을 줍니다. 몇몇 동물들에게 in similar ways 유사한 방식으로 몇몇 동물들한테 영향을 줍니다. So the scientists concluded. 그래서 그 과학자들은 결론 내렸습니다. 접속사 that 이하 문장 목적절이지. That 이하 문장이라고. Consciousness 의식은 is not just for humans. 그냥 뭐인 게 아니라고. 인간만 인간들만을 위한 게 아니라고. Not just for humans. 인간만을 위한 게 아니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Animals 동물들도 can have 가질 수 있습니다. 그것을 역시. 여기서 그것은 누구야? 의식 되겠지, 의식. Consciousness를 가질 수 있습니다. 뭐하기 때문에 The Cambridge Declaration, 캠브리지 선언이지. 캠브리지 선언 이래로 Research on Animal 동물들에 관한 동물 의식에 관한 그런 연구가 have been 비동사 현재까지 적극적으로 carried out, carry out 하면은 수행하다고. 수행하다인데 뭐니까 수동태니까 수행되어지고 있는 게 되겠지. 주어가 누구니까 research 사물, research니까 research가 수행하는 게 아니라 수행되어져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be 피피로 수동형으로 쓰였다는 거. 그 다음에 잠깐 since는 여기서 뭘로 쓰인 거야? 전치사로 쓰인 거지. Since 뭐뭐 이래로라는 전치사 뒤에 Cambridge Declaration. 그래서 캠브리지 선언 이래로 이렇게 됐습니다. 과학자들은 are still working 여전히 뭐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작업하고 있는 중이다. 노력하고 있는 중이다. 뭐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 work 자동사로 문장 일형식 끝났잖아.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 뭐뭐 하기 위해서 find 동사로서 뒤에 find out 밝혀내다 동사. 정확하게 밝혀내기 위해서 뭐를 how 이하가 you find out의 목적어 되겠지. How animal consciousness works 어떻게 동물의 의식이 작용하는지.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 무슨 의문문? 간접 의문문으로 쓰인 거 볼 수 있지. 어떻게 동물의 의식이 작용하는지를 뭐한다? 밝혀내기 위해서 여전히 뭐하는 중입니다. 노력하는 중입니다. Work의 무슨 뜻? 노력하다의 뜻의 working이 되겠지.
Not all animals are consciousness. <clears throat> Not A but B. 모든 동물들이 뭐뭐는 아니지만, 자 보자. 이렇게 not all 하게 되면 요걸 우린 뭐라고 한다고? 부분 부정이 되는 거야. 모든 동물들이 아니다가 아니라 모든 동물들이 그런 것은 아니다. 모든 동물들이 are conscious, 그치? 의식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일부 있다는 거지. But 그런데 아니지만 those 그 동물들, 여기서는 those는 animals지. 동물들, 뭘 가지고 있는 동물들이야? With complex nervous systems, 복잡한 신경계를 가진 그 동물들은, 이 주어지. 동물들은 are more likely to be likely to가 되겠지. 뭐까지 포함해서 be likely to 뭐야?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인데 뭐 붙었으니까 뭐까지 붙었으니까 be likely to에 더 뭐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To be 하고 be 뒤에 생략이지. 대 대부정사라고 해서 똑같은 동사 뒤에 나올 때 뒤에 생략해서 to be 하고 생략된 거 누구? 여기 있는 conscious. 이렇게 더 뭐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의식이 있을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있습니다. All things 모든 것들은 considered 모든 것들을 고려하면 all things considered 모든 것을 고려하면서 얘는 지금 분사구문이야, 분사구문. 모든 것을 고려했을 때, 모든 것이 고려되어질 때 이렇게 돼야지. 요거 잠깐 수정 좀 하자. 동사가 아니라 얘는 지금 뭐가 되는 거고 피피가 되는 거고 요 문장을 살짝 다시 한번 써보자. 요 문장 어떻게 돼? 어, when 혹은 뭐 as 써도 되지. when의 뜻이 있으니까 음. All things 그 모든 것들이, 시제는 과거네. 모든 것들을 고려할 때 현재지. All things are considered 하고 뒤에 it would be 똑같이 가는 거. 얘를 분사구문으로 바뀌면서 어떻게 되는 거야? 접속사 when은 지워지고, 그치? All things 주어 살려놓고 are는 뭐가 돼? 분사구문이니까 being으로 바뀌지. being은 근데 뭐 가능하다? 수동형일 때 수동태 being은 생략 가능. 그래서 누구만 남은 거? considered만 얘만 남아 있는 거지. 아, sorry. 얘 주어하고 얘만 남아 있는 거지.
그래서 모든 것들이 고려되어질 때, 그래서 이 모든 것을 고려할 때, 그래서 어? 모든 것들이 고려되어질 때 it would be a wise and safe choice. 그것은 현명하고, 그치, 안전한 선택이래. It은 가주어 되겠네. 진주어 어디 있어? 얘가 가주어고 to부정사 이하 여기가 진주어 되겠지. To assume 가정하는 것. 뭐를? that 접속사 이하 문장을 가정하는 것. to부정사니까 당연히 동사로서 뒤에 접속사 that 이하를 목적절로 가지고 있는 거지. 그래서 that절은 어떻게 생겼어? 뭐를 가정하는 거래? 동물들이 have feelings, 감정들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음, to treat them with respect, 그치? 대하는 것이 요것도 또 진주어 쳐보자. 진주어 일 번 and 진주어 하나 끝났고 진주어 이 번 되겠죠. to부정사 여기가. 그치? 그래서 뭐 하는 거? 가정하는 것과 대하는 것은 would be a wise and safe choice라고. 어떻게 대하는 것? treat 대하다. 그 동물들을. them이 가리키고 있는 거는 앞에 나왔던 동물들 되겠지. With respect and kindness. 뭘 가지고? 존경과 존중과 뭐로? 친절을 가지고서 그들을 대하는 것은 뭡니다? Would be a wise and safe choice가 될 것입니다. 까지 마무리하고 다음 강으로 가보자.